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드릴 매물입니다. 넓은 농지입니다. 자, 논입니다. 경남 함양군 수동면에 소재하는 어, 네모반듯하게 경지정리 완료된 그런 농지, 오늘 넓은 논 오늘 소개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이천백구십오 평입니다. 어, 농림지역이고 농업진흥구역 토지입니다. 뭐 건축행위라든지 이런 거는 어려울 것 같고, 뭐 농업시설 같은 거, 뭐 하우스 시설 요런 용도로 괜찮을 듯 싶습니다. 어, 해당 농지에서 어, 요 수동 면사무소까지, 면소재지까지 한 사, 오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됩니다. 바로 면소재지 인근입니다. 어, 뭐 진주까지 한 삼, 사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요 앞쪽에 자동차 전용도로도 있어 가지고 접근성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위치고, 함양 읍내까지도 한 뭐 한 십오 분 거리 됩니다. 네모 반듯하게 경지정리가 완료됐고 이모작이 가능한 농지인데, 좀 단점이 요 중간에 철탑이 있습니다. 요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요 부분 빼고 뭐 하우스 시설 요런 용도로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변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어, 넓은 들판입니다. 뭐 하루 종일 햇살 잘 들어올 그런 농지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농지 입구 쪽으로 나왔습니다. 토지가 워낙 넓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 네모 반듯하고, 어, 요 진입 도로는 보시는 것처럼 그, 요 논보다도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올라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편에도 길이 있습니다. 진입 도로가 있습니다. 저쪽 편이 이제 주 진입 도로가 되는데, 저기는 그 트랙터 같은 거 자유롭게 진출입이 가능한 그런 넓은 진입도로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진입도로 쪽으로 나왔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차량 두 대 교행 가능하고요. 어, 저쪽 편 진입도로에서는 또 역시 어, 이쪽보다는 주 진입도로보다는 좁지만은 어, 농사일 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널찍한 농로 진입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뭐 이모작이 가능한 농지로 하우스 시설 같은 거 하실 분들, 그런 분들께 괜찮은 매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토지 저 앞뒤로 전부 다 논이 펼쳐져 있는 평지 쪽입니다. 하루 종일 햇살도 잘 드는 그런 위치고, 어, 요 진입도로, 주진입도로 옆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하천도 있습니다. 작은 소하천도 여기 있고요.
자, 지금은 제가 농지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뭐 네모 정사각형 모양의 네모 반듯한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뭐 저쪽 반대편에서든 이쪽에서든 뭐 거의 모양이 비슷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네모 반듯하게 잘 생겼고, 어, 물 빠짐도 좋은 농지라서 이모작 가능한 농지고 지금 현재 양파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아무것도 식재되지 않은 요것도 본매물에 포함이 되고요. 자, 사방이 다 탁 트인 평지라고 말씀드렸고, 어, 요 반대편에서 주, 진입도로입니다. 여기도 넉넉하고요. 대형 농기계도 이렇게 자, 진출입이 아주 쉽게끔 널찍한 요쪽에 도로를, 어, 진입로를 만들어 두셨습니다. 자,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함양군 수동면에 소재하는 넓은 농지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